그런데 오후에 이렇게 민주당이 탄핵소추안을 발의했다면 오전에는 최상목 대행의 10년 전 의혹을 꺼내들어서 공수처에 이걸 고발했습니다.
현행범 체포 불가능합니까? 최상목 권한대행 직무유기죄 좀 고발장 접수돼 있죠?
네, 수사 중입니다.
수사 언제 하실 겁니까?
뭐 그런 부분 지금 수사 진행 정도에 대해서는 또 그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또 말씀드리기가 어렵고.
또 경청만 하고 또 두 달, 세 달. 그 당시에 박근혜 대통령 그리고 그 안종범 경제수석의 지시를 받아서 돈을 내겠다는 약속을 하지 않는 기업에 대해서는 화를 내면서 강요를 하는데.
오후에는 탄핵소추안 발의 김용민 의원이 선봉에 섰고요. 오늘 공수처로 간 박균택, 이성윤 두 민주당의 검사 출신 의원들이 특정범죄가중처벌법 위반 뇌물,